제가 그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 실제 뇌경색 환자의 이 수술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네.
자, 저기 보이는 저 하얀 부분이 이제 혈관인데요.
저게 뭐야? 어머.
저 혈관 안에 보면 이렇게 검은색 혈전 덩어리 뭐 이런 것들 좀 보이시죠?
아, 저 까만
예, 예.
이거 꽉 막힌 거예요, 혈관이.
거. 어머.
미세 클립으로 혈관을 고정하고 혈전을 이렇게 제거하는 그런 과정인데 이 혈관 속에 나온 저 검은 덩어리, 예, 저게 바로 혈전입니다.
어머, 저게.
저게 지금 나오는 게 혈전인 거예요?
어머, 어머.
그렇습니다.
어머.
아니, 혈관 속에 막기 때문에는 피는 흐를 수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바로?
그렇죠. 그 주변으로 살짝 흐르긴 하지만
네, 그쵸.
예.
굉장히 그 혈류가 속도가 늦어지고 혈류 양이 줄어들기 때문에 각 장기가 굉장히 큰 타격을 받게 되겠죠.
예.
세상에 저는 수술을 안 받고 혈전 용해제로 치료를 받았는데 저 수술 영상을 보니까 진짜 조금이라도 늦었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다는 생각이 드네.
예. 맞아요.
환영합니다! 자, 배우이신 선우용여님 나오셨습니다. 환영합니다.
정말 반갑습니다. 저는 요즘 욕심을 내려놓고 건강한 생활을 하고 있어요.
예.
어떻게 하면 여생을 잘 보내나 생각하면서요.
네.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건강이 따라주니까 이렇게 방송 활동도 이렇게 재밌게 즐겁게 할 수 있잖아요.
예.
그래서
맞아요.
그러니까요.
감사합니다.
와.
네.
아, 환영합니다.
아니, 선생님이 딱 등장하시는 것만이라도 이 스튜디오 분위기가 완전히 기분이 너무 좋아지는 거예요.
맞지. 맞습니다.
에너지가.
예.
근데 이 60년대, 70년대를 대표하는 가장 미녀 배우.
야.
최고로 손꼽히는 미녀 배우. 그 당시에 키도 좀 크신 편이고,
그렇죠.
그렇죠.
네, 서구적인 외모로 너무너무 사랑을 많이 받으셨죠.
예. 예. 예.
근데요, 키도 줄어드나 봐요. 나 깜짝 놀랐어요. 요번에 재보니까 80살 돼서 그런지 키가 탁 줄어가지고 1m 62가 되대.
아유, 뭐야, 뭐야, 뭐야. 그렇게 안 보여요.
선우용여 선생님은 사실 이 활력이라는 단어가 가장 잘 어울리는 그런 분이신 것 같은데.
네.
맞아요.
그런데 앞서 제가 인생 위기를 씩씩하게 극복하신 분이라고 표현을 했거든요. 한 차례 큰 건강 위기가 있으셨죠?
젊으니까 그때는 정말 너무 열심히 열심히 사니까.
스케줄이 많았죠.
그렇죠.
네.
건강 같은 거 생각해 본 적도 없어요. 그냥 당당하게 내 건강은 뭐 영원히 건강할 거다 이렇게
알아서 가겠지.
네.
생각했어요. 근데 녹화장에서 도중에 뇌경색이 온 거죠.
녹화 중이에요?
뇌경색이.
이상하게 어눌하게 말이 안 나오고.
예.
근데 천만다행으로 녹화장에서 의사 선생님이 계셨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일단 팔을 들어보라 그러더라고. 근데 왼쪽 팔이 안 들어져요.
안 들어져, 안 들어져.
안 들어져요?
떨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들을 수가 없어. 걷는 것도 양쪽이 그냥 이쪽이 이상하고 뒤뚱뒤뚱 걷고.
저도 아이고.
선생님이 그냥 빨리 병원에 가야 된다고 뇌경색이라고 바로. 그래서 녹화 도중에
끝마치지 않고요.
않고 그냥 병원으로 갔죠.
바로.
그래서 20일 만에 병원 입원했다가 이제 그때 나왔죠.
예, 예.
정말 그렇게 서글플 수가 없더라고.
아이고.
아니 끌어안고 살 게 따로 있지. 관절염을 평생 끌어안고 사는 그런 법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 법이 어디 있습니까?
어.
선생님. 이것 좀 어서 어서 해와라. 어서 어서 해와라.
아.
오늘 몸이 안 좋으신 거예요?
안 좋아.
아파요? 아파?
어지러워.
어지럽고? 말이 제대로 안 돼요, 지금?
안 되시고 말이에요.
그때 녹화 현장에 지금 우리 이경희 선생님이 함께 계셨었다고요?
아, 또 계셨어요, 같이?
네. 오늘과 같은 이런 녹화 날이었는데요. 근데 선생님 발음이 자꾸자꾸 좀 뭉개지시는 거예요. 그리고 앉아있는 자세에서도 옆으로 조금씩 기우는 느낌이 있었어요. 아무래도 좀 뇌경색이 의심스러워서 함께 있던 가정의학과 교수님과 함께 이제 신경학적인 진찰을 해보고요.
예, 예.
네.
예.
응급실로 가시도록 조치를 했거든요. 근데 선생님 기억나세요? 그 와중에도 본인은 피로해서 그렇다고 괜찮다고 <laughs> 계속 안 가시겠다고 우기셔서 네, 방송을 끝까지 하시겠다고 하셔서 정말 애먹었던 기억이 나는데요.
그냥 그 자리라도 지키겠다?
근데 우리 선우용여 선생님 지금 아주 건강해 보이잖아요.
예, 예.
정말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
아, 정말 다행입니다.
지금 생각해보면은 그때 녹화가 아니라 집에
네, 그 천만다행이에요.
네.
혼자 계셨으면 큰일 날 뻔하셨다는 생각도 드네요.
그러니까요.
천만 다행이었어요. 내가 만약에 집에 혼자 이렇게 있었다고 생각하면 지금도 아찔해요.
맞아요.
아,
아마 이 자리에 앉아있지 못했을 것 같아요.
아유.
네.
그렇네요.
이 뇌경색을 극복하시고 후유증이나 어떤 다른 재발 없이 현재까지 건강하게 활동하고 계시다니 너무 다행이고 감사한데요. 근데 이렇게 건강한 집에 찾아오신 이유가 특별히 있을까요?
아무래도 나이가 들면요, 건강했던 사람도 또 혈관에는 조금씩 문제가 생기잖아요.
맞아요.
덥고 땀을 이렇게 흘리니까 가끔씩 약간 좀 어지럽고
네.
아,
그리고 약간 고지혈증 약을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네.
예.
나름대로 관리를 꾸준히 하는데도 잘하고 있는지 있는 건지 궁금해서 이렇게 사실 이렇게 나와서
잘
네.
선생님한테 여쭤보려고 나왔죠.
나오셨네요.
아, 잘 오셨습니다.
네.
제가 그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 실제 뇌경색 환자의 이 수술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네.
오.
자, 저기 보이는 저 하얀 부분이 이제 혈관인데요.
저게 뭐야? 어머.
저 혈관 안에 보면 이렇게 검은색 혈전 덩어리 뭐 이런 것들 좀 보이시죠?
예, 예.
아, 저 까만 거.
이거 꽉 막힌 거예요, 혈관이.
어머.
미세 클립으로 혈관을 고정하고 혈전을 이렇게 제거하는 그런 과정인데 이 혈관 속에 나온 저 검은 덩어리, 예, 저게 바로 혈전입니다.
어머, 저렇게.
저게 지금 나오는 게 혈전인 거예요?
어머, 어머.
그렇습니다.
어머.
아니, 혈관 속에 막기 때문에는 피는 흐를 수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바로.
그렇죠. 그 주변으로 살짝 흐르긴 하지만
네, 그쵸.
예.
굉장히 그 혈류가 속도가 늦어지고 혈류 양이 줄어들기 때문에 각 장기가 굉장히 큰 타격을 받게 되겠죠.
예.
세상에 저는 수술을 안 받고 혈전 용해제로 치료를 받았는데 저 수술 영상을 보니까 진짜 조금이라도 늦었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다는 생각이 드네.
예. 맞아요.
이렇게 뇌경색을 극복하고 후유증 하나도 없이 지금 건강하게 생활하고 계시는 선우용여 선생님의 비결은 무엇일지 궁금합니다.
네.
그래요. 저게 습관처럼 꾸준하게 하는 게 중요한데 나도 콜레스테롤이 없다는 얘기를 들은 뒤로는요, 챙겨 먹기 시작한 게 하나 있어요.
예. 네.
여름에 몸도 뻣뻣하고 어지러운 증상이 있었는데 지금 혈관순환도 잘 되고요.
예.
몸도 가벼워요. 이게 다 나의 건강 비법 덕분인 것 같아요.
음.
뭐지?
어서 오세요.
와, 진짜 깔끔하시다.
와, 예쁘다.
정말 예쁘게 잘 꾸며놓으셨다.
꾸며놓은 거 하나도 없어.
그래요?
그럼?
저건 다 뭐예요, 선생님?
쟤 뭘까?
이거 다 내가 한 거예요, 도자기.
와, 저런 기술까지 있으셨어요?
직접 다 만드신 거예요?
네, 제가 다 만든 거예요.
도자기를 직접 만드신다고 예술적인 감각이 대단하신데.
이 색깔도 예쁜데요? 이 색깔도 아주 예쁜데요?
흙 만지는 게 좋더라고. 그래서 하기 시작했어요. 다 내가 만들고 내가 한 것뿐이에요. 요것도 또 우리 애들 사진이지 뭐 다. 요게 연재예요. 연재가 어렸을 때 이래서. <laughs> 이게 한국에서 같이 살질 않으니까 매일같이 난 이 사진 보는 게 낙이잖아요.
아, 얼마나 예쁘셨어요.
아, 예뻐요.
<laughs>
이제 하루 일상을 저희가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어떻게 보내시고 계실까요?
이거는요, 제가요, 이게 조금 약간 혈관을 좀 유연성 있게 만들기 위해서 이거 하는 거예요. 손 이렇게 해가지고서 밑에 손은 흔들고 위에는 이렇게 30번, 30번 하면 돼요.
야, 혈압순환이 최고겠다.
자, 손과 발에는 미세한 혈관과 신경의 분포가 아주 풍부하기 때문에 이렇게 손발을 치는 운동을 하게 되면요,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고 하체 부종을 완화하고 또 손발을 따뜻하게 해줄 수도 있는 아주 좋은 운동입니다.
녹화 도중에 말이 잘 안 나오니까 일단 내가 말이 언어를 했죠. 이렇게 돼. 손을 이렇게 드는데 이게 안 돼. 획, 획 이래.
사실 저 소식 듣고 정말 충격이 컸어요.
어떤 분보다도 건강하시고 항상 활기가 넘치시는 분이신데
자부할 수는 없죠. 건강이라는 거 어떻게 노력하는 거죠. 내가 건강하게 자꾸 만드는 거지. 예, 이거 먹어보니까는 나한테 안 좋구나. 그러면 또 삼가하고, 또 너무 많이 먹으면 또 안 좋구나. 삼가하고 그러는 거죠.
아, 나오셨네요.
우리 동부천동의 그 가족공원이 너무 좋아요.
아, 맞아요. 저희 동네마다 너무 잘 돼 있죠.
아이, 좋다.
산책을 좋아하는 선생님 그럴 때 응원하다.
걸을 때 뒷짐. <laughs>
우리 조선시대에 양반들이 이렇게 걸었잖아요. 이렇게 걸으면은 이게 위에서부터 어깨에서부터 허리 이게 반듯해지고 그러면서 혈액순환이 이렇게 되나 봐요.
맞아요.
아, 내가 천천히 가더라도 올바르게 걷는 연습을 해야겠다. 되게 이렇게 되셔가지고 그냥 이렇게 걸으시잖아요. 그냥 걷는 것만 좋으신 줄 알고 그러시 말고 맨 처음에 시작하실 때 좀 이렇게 해서 뒷짐을 짚고 다리는 이제 이렇게 해서 쫙 양반들이 그렇게 걷잖아요. 쫙 펴고 이렇게 걷잖아요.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뒷짐을 지고 걸으시게 되면 자연스럽게 이게 가슴을 내밀고 또 이 허리하고 목은 곧게 펴서 바른 자세를 유지하게 되고요. 또 이 팔을 이 뒤로 뻗는 과정에서 이 어깨와 겨드랑이 근육에 또 자극이 되겠죠. 그래서 이 혈액순환에도 도움이 됩니다.
왔다, 용녀가 왔다. 여기가요, 공원이잖아요. 공원 안에 이렇게 헬스장이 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요. 돈도 안 내고. <laughs>
요샌 산스장도 많고요. <laughs> 산속에도 많고 공원에도 많고.
공수장. <laughs> 구력이 보이십니다. 운동하는 자세에서 벌써 하루 이틀 하신 게 아닌 게 티가 딱 나잖아요.
나비야. 아이고, 새비 날아가네.
어디에 도움이 되실까? 아, 여기!
왜냐하면 노인네 되고 나이가 들면은 여기가 자꾸만 살이 많아지잖아요. 이게 다 노폐물인데 노폐물이 쌓이면 안 좋은 거거든, 이게.
예, 그게 중요한 림프절들도 있으니까 좋은 운동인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이제 우리들은 뭐가 돼야 되냐면은 이 허리하고 엉덩이에 기운이 있어야 되잖아요. 저쪽으로 가야 돼.
와, 이거 쉽지 않은데?
오, 저건 어려운데.
그러니까 안 들리는 왼쪽을 자꾸만 이쪽으로 해야 돼, 왼쪽으로. 연세 드신 분들은 이런 운동, 하체 운동을 많이 하셔야 돼요. 우리가 걸을 때까지 산 거거든. <laughs> 내가 뇌경색을 딱 오고 보니까 내가 굉장히 건강하다고 자부했거든요. 탁 아프고 나니까는 건강만큼 제일 소중한 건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건강할 때 정말 늘 건강을 지키라는 말을 아주 난 절실하게 내가 느꼈어요. 그래서 제발, 제발 건강할 때 자만하지 말고 내가 스스로 내 몸을 사랑해야 돼요. 아셨죠? 네. 아유.
예.
맨발로?
설마 맨발?
아, 황토길.
아, 맨발 걷기. 아, 저게 저렇게 좋대요.
이거 맨발 걷고 진흙길을 걸어서, 근데 이게 이렇게 혈액순환에 좋고 맨발이 진흙에 닿으면서 이 뇌까지도 뭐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이게 그 차가운 기가 내 머리까지 확 올라가는 기분 들어요. 좋은 느낌이에요.
맨발로 걷게 되면 발바닥의 림프계 그리고 신경 말단 등이 자극이 되면서요. 혈액순환이 촉진하게 되고 그리고 균형을 잡기 위해 하체 근육을 더 많이 사용하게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단 맨발 걷기를 할 때에는 숲이라든지 공원에 조성된 안전한 흙길을 걸으셔야 부상 위험도 없고요. 당뇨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상처 감염 우려가 있기 때문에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과연 식단 관리 어떻게 하실지 궁금합니다.
된장찌개는 그런데 항상 맛있는 것 같아요.
와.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용유아, 이거 먹고 더 건강하자. 이게 밥을 먹을 때요. 그 감사하게 내 몸한테 고마워. 이게 네가 먹으면은 다 좋아지게 해줘. 이러고 먹으면 좋아요. <laughs> 국을 먹을 때 나는 국물을 안 먹어요. 건더기만 먹어요. 나 국물을 싫어해. 그럼 어떡하란 말이야.
제 몸이 다 건강해진 것 같아요.
진짜 보고만 있어도.
내가 생각하는 건강한 식단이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사람마다 다 체질이 틀리기 때문에. 그런데 나는 이렇게 먹는 게 편안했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게 나를 건강을 지켜주는 것 같아요.
편안하게 좀 순리대로 먹자는 주의신 것 같아요.
그럼.